복음 전파와 제자의 삶. 첫째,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최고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 기쁨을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복음 전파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가야 할 본질적인 사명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16장 15절. 둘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복음을 전하면 거절도 있고 오해도 있고 때로는 마음이 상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복음 때문에 헌신하는 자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붙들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복음의 길을 걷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을 더 깊고 풍성하게 경험합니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셋째, 복음은 말뿐 아니라 삶으로 증거됩니다. 복음은 단순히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랑, 인내, 용서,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날 때 사람들의 마음이 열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작은 친절과 기도는 복음의 문을 여는 강력한 열쇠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마태복음 5장 14절. 넷째, 제자의 삶은 사람을 세우는 삶입니다. 복음을 통해 한 사람이 새롭게 되면 그 제자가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의 방식입니다. 이것이 제자 삼는 사역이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게 하라. 디모데후서 2장 2절. 다섯째, 공감 위로 구독 멘트. 혹시 복음을 전하다가 마음이 지치고 열매가 없어서 낙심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이지 않을 뿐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혼들의 마음을 이미 움직이고 계십니다. 이 메시지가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함께 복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